네, 이번 시간 제10강입니다. 회계윤리 그리고 지금까지 배운 거 실력점검, 중간 점검 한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58페이지부터 65페이지까지. 자, 그럼 하나씩 한번 볼까요? 자, 분식회계라는 말이 뉴스에 종종 나옵니다. 그러면 분식이란 게 도대체 뭘까? 이것도 한자입니다. 가루분해. 옛날에 그 할머니들 옛날에는 그 분가루 그랬어요. 화장품을. 가루분해 꾸밀 식자. 자, 여성분들이 예쁘게 화장을 하는 경우 있죠. 맨 얼굴 말고 화장을 했을 때 그 모습에 남자들은 반해서 쫓아다니고 데이트 신청하죠. 자, 요게 회계하고 도대체 뭔 상관이 있냐. 자, 여기 주주, 채권자, 거래처에게 유용한 정보를 재무제표, 뭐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를 보고를 해서 우리 회사에 투자하십시오라고 공시를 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근데 마이너스 5,000원 적자인데 플러스 5,000원 흑자로 엉터리 장부를 보여준다. 예쁘게 보이는 거, 물론 화장이 나쁘다는 거 아닙니다. 예를 든다면 한자가 그래서 저 만화 그림을 우리 만화가한테 의뢰해서 그린 거고요. 자, 이렇게 하는 게 분식회계라고 명칭을 붙여놨더라고요. 다시 말해서 위장하는 거죠. 우리 흑자니까 우리 회사에 투자하세요. 은행에 가서 대출해 주세요. 그래서 엄청난 경제 교란을 가져오는 행태를 분식회계라 그럽니다. 자, 그리고 회계윤리, 회계를 담당하는 그 책임자들, 경영자들은 요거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자, 그래서 요 분식회계를 해서 경제에 어떠한 영향을 미쳤냐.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사건이 이 대우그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검찰의 고발도 들어가고, 그다음에 경향신문 2000년 9월 11일 신문에 이렇게 나왔었는데, 자, 뭐 주식회사 대우건설부터 시작해서 대우자동차 12개 기업 워크아웃 해서 분식회계 규모가 23조 원이었어요. 이게 IMF 때니까 1989년 요때거든요. 89년, 90년. 그 당시에 20년 전에 23조면요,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그리고 이 엉터리 장부를 믿고 주식을 산 사람들 깡통 부도 처리가 돼버리니까 그래서 자살한 사람들도 많았고요. 퇴직금 거기다가 다 넣었다가 은행들이 망해버렸습니다. 여기 돈 꽂았다가 돈 못 받으니까 은행도 뭐 별 수 있나요?
그래서 IMF에 굉장히 영향을 미친 분식회계 사례입니다. 경제가 흐트러져 버려요. 서로가 사기를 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자, 뭐 18명 수사받고 교도소 가고 뭐 그렇게 하기도 했는데, 심지어는 분식회계는 공인회계사들이 회계 감사를 해야 되는데 공인회계사들도 돈 받고 이게 같이 동조를 해버린 사태였습니다. 자, 이런 게 분식회계고요. 우리나라 경제에 커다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신뢰가 깨져버리면요, 그 사회는 무너집니다. 그래서 자, 이러한 것들이 분식회계고, 그리고 회계 윤리를 지켜야 된다. 그래서 60페이지에 보면 요거는 시험에는 거의 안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그냥 참고로 가볍게 들어두시면 되겠습니다. 기업회계 기준, 제가 앞에서 강의할 때 보면 기업회계 기준 그렇게 했는데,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 원칙, 일반 기업회계 기준 GAAP 이렇게 합니다. 대학생들 경영과나 회계과 가면 요 제일 먼저 배워요. 기업이 회계 장부를 작성, 공표할 때 반드시 지켜야 하는 규범이자 규칙, 그리고 일정한 양식과 규칙에 따라 재무제표를 기준으로 다 똑같은 양식으로 작성해라 하는 겁니다. 물론 평상시에 기록하는 막 보조 장부들이 있어요. 그거는 회사에서 편한 대로 씁니다. 대신에 마지막에 전부 다 한 군데로 모아서 정리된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같은 경우는 정해진 규칙에 따라서 작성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분식회계, 이 엉터리 장부 조작하는 거 예방을 위해서 독립된 공인회계사가 적정성 여부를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요 밑에 그림 보면 여기는 장부 거짓됨이 없이 적정하게 작성되었습니다 해서 적정 의견 감사 보고서. 그 다음에 부적정이면 부적정, 한정이면 한정. 요거는 좀 개선돼야 될 문제가 있다. 한정 의견 보고서. 이런 것들을 작성해서 물론 수수료를 받고 해줍니다. 해서 이거를 가지고 같이 첨부가 돼야 되고 은행에서도 그걸 참고로 봅니다. 자, 근데 공인회계사마저도 같이 공범이 돼버리면 방법은 없긴 한데 그 공인회계사는 제재를 가하겠죠. 자, 기업회계 기준이 중소기업들은요, 일반 기업회계 기준 따릅니다. 여러분들 2학년이나 3학년 가서 배우는 그 회계정보 처리 시스템 전산회계라고 하는 거기는 일반 기업회계 기준을 기준으로 하고요. 근데 상장된 기업들 또는 매출액 얼마 이상 규모가 큰 중견기업들은 그 K 뒤에 나올 겁니다. 한국 채택 기업회계 기준이라는 거를 사용합니다.
자, 바로 이어서 그 내용인데요. 요즘은 다국적 기업들이 많죠. 심지어는 투자자들이 우리나라 사람만 우리나라 기업에 투자하는 게 아니고 해외에서도 투자합니다. 또 그게 필요해요. 예, 자본이 많아질수록 투자한 사람들이 많을수록 돈이 많아지니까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다국적 기업이라는 말을 사용하죠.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의 기업회계 기준, 미국은 미국의 기업회계 기준, 안 맞으면 이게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통일을 시키자 한 게 국제회계 기준이라는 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국가 간에 거래하고 회계 처리하는 방식이 다를 때 회계 처리 방식에 대해서 통일된 기준을 정하도록 하죠 해서 논의가 됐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미국식 방식을 그대로 따라하기에는 우리나라의 또 고유한 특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중에서 우리나라가 여기까지는 통일을 시킬게요 해서 만들어 놓은 게 한국채택 국제회계기준 K, 코리아의 약자입니다. KIFRS라고 하는 게 만들어졌고, 요게 중견기업들 매출액 일정 이상 거기는 의무적으로 사용하도록 돼 있습니다. 자, 거기 62페이지 보면 2011년 이후에 상장회사와 금융회사 전부 다 의무적으로 쓰도록 그림이 나와 있고요. 비상장 기업은 지금도 그냥 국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 자, 여기까지가 그 회계윤리, 분식회계, 기업회계 기준, 그 다음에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 이런 게 있다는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고, 자, 앞에서 한 두세 시간에 걸쳐서 배운 거, 실력 점검 문제가 63페이지부터 65페이지까지 주로 수능에 출제되었거나 모의고사에 나왔던 문제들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배운 요 9강까지 수업 듣고 수능 문제 몇 문제나 맞추는지 한번 실력 테스트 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번 문제. 다음은 땡땡 주식회사의 비용 지출과 관련한 대화이다. 이에 나타난 거래를 분개할 때 차변 계정 과목 그리고 비용 차변 계정 과목으로 옳은 것. 자, 2016년 수능 문제인데요. 자, 부장님이 김대리 거래처의 구매 관련 제안 서류를 우편으로 발송하였나요? 네, 오전에 발송하였고 우편요금 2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였습니다. 자, 이거 비용 어떤 비용이라고 그랬으니까 어떤 계정 과목을 쓰는 게 가장 합리적일까요? 그렇죠. 자, 우편, 통신 목적이잖아요. 통신비.
통신비에 들어가는 게 우편요금. 택배는 다릅니다. 그거는 택배는 화물 운송과 관련된 거니까 거기에 들어가고, 이런 거는 통신비. 통신비 범위에는 사무실 전화비, 우표, 우체국 요금, 그 다음에 업무용 핸드폰, 이런 것들 다 들어갑니다. 업무용입니다. 개인 건 안 되고, 저도 핸드폰을 사용하는데 요거는 업무용은 아닙니다. 자, 지난번에 보여준다 그랬죠. 예, 갤럭시 폴드. 자, 근데 고가의 핸드폰 요런 것들은 업무용으로 해야지. 이거 세무서에서 좀 제재를 가할 수가 있습니다. 고가용은 안 되고 순수하게 업무용. 그 다음에 뭐 전화, 사무실 전화 들어갔고, 인터넷 요금. 요러한 것들이 통신비에 해당이 됩니다. 자, 요런 거는 통신비로 처리한다. 그래서 정답은 그렇죠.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어렵진 않죠? 자, 그 다음 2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내용을 모두 충족하는 거래로 옳은 것. 2016년도 마찬가지 시험 문제입니다. 자, 요 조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재무 상태의 변화가 있다. 자산부채 자본의 증감이 있다. 화폐 단위로 측정할 수 있다. 계산이 가능한 돈으로 장부에 적을 수 있다는 거. 차변 요소와 대변 요소가 원인과 결과라는 두 가지 속성을 지니고 있다. 이게 해석을 하면 거래가 성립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거래가 성립이 되면서 재무상태의 변화가 있는 이 조건을 충족하는 거 여기서 찾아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봅시다. 현금 10만 원을 분실하다. 거래는 맞죠. 일반 사회에서는 거래로 안 봅니다. 근데 현금이란 자산이 감소가 생겼어요. 그리고 금액은 뭐 잡손실로 처리해도 되고요. 자, 이거는 거래에 해당되고요. 상품 10만 원을 매입하기로 약속하다. 주고받은 계약금 주고받은 거 없으면 이거는 나중에 약속은 깨질 수 있는 거죠. 얘는 거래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여기 4번 문제, 3번 문제. 거래처로부터 상품 150만 원 주문받다 주문 취소할 수도 있어요. 자산부채 자본 수익비용의 증감이나 발생이 없잖아요. 거래가 아니고요. 업무용 창고를 60만 원의 임차 계약을 하기로 하다. 이것도 뭐 깨질 수 있는 거예요. 거래가 아닙니다. 월급여 100만 원을 지급하기로 하고 직원을 채용하다. 월급을 줘야 거래죠. 월급 아직 안 준 거잖아요.
그래서 요 2, 3, 4번은 아예 거래에 해당되지 않고 재무상태 변화도 없고 돈 주고받은 거 없으니까 화폐로 측정할 수도 없고. 자, 그래서 정답은 1번이 정답이 되겠죠. 거래에 해당되는 거 찾으라는 문제입니다. 자, 별로 아직까지는 어려운 건 없습니다. 자, 그 다음 3번 문제. 다음은 땡땡 주식회사의 차입금에 관한 거래 및 분개이다. 자, 거래가 있고 여기 분개가 있어요. 가나, 가 두 개, 나 하나 있고 들어갈 계정 과목으로 옳은 것. 자, 이것도 2016년 수능 문제인데 거래를 보니까 1월 7일 6개월 이내에 상환하기라고 거래처에서 현금 100만 원, 핵심이 이거죠. 차입, 현금을 빌려왔어요. 차입금. 근데 6개월 이내니까 1년 이내면 뭐? 그렇죠. 단기죠. 단기 차입금. 그러면 현금이 들어왔어요. 차변의 현금, 자산 증가니까 차변이 맞죠? 대변의 부채의 증가. 어떤 단기 차입금이죠. 자, 그 다음 7월 6일 위 차입금과 그에 대한 이자 2만 원 현금으로 갚았습니다. 그러면 요 단기 차입금은 갚았으니까 없어져야죠. 부채의 감소가 됩니다. 그래서 가에 가고요. 100만 원. 이자 2만 원. 이자는 비용이 발생 차변이죠. 그리고 이름은 이자 비용. 나에는 이자 비용이 됩니다. 그리고 현금으로 지급하다 그랬으니까 대변에 현금이란 자산 감소 대변이죠. 102만 원 이렇게 분개를 해주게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가는 단기 차입금, 나는 이자 비용 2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2번이 정답이고요. 자, 4번 문제입니다. 지금 몇몇 학생들은 오, 내가 수능 문제를 술술 풀어가네. 강의 9시간밖에 안 들었는데. 자, 여러분들 그만큼 집중해서 잘 봤다는 소리. 자, 나머지도 한번 집중해서 봅시다. 4번. 다음은 회계처리 과정의 일부이다. 이에 나타난 거래의 종류로. 거래의 종류입니다. 우리 앞에서 거래의 종류 배웠죠? 세 가지. 교환거래, 손익거래, 혼합거래. 자, 있습니다. 단 거래의 종류는 손익이 발생 유무에 따라 구분한다. 마찬가지고 2016년 9월 모의평가 문제인데요. 기업이 경영활동, 본사 건물을 50만 원에 구입하고 대금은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다.
자, 요거를 거래의 팔요소 결합관계로서 분개로 할 겁니다. 자, 건물을 구입하고 요거는 자산이 증가죠. 여기까지는 자산이 증가. 대금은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다. 아직 여러분 당좌예금 이제 다음 시간부터 배울 건데 수표를 발행해서 주면 돈이 나가요. 그러니까 일단 요거 여러분 영화에서 보면 우리나라 말고 외국 영화 보면 서랍에서 수표책 꺼내서 사인해서 딱 주죠. 그러면 그 수표를 들고 있는 사람은 은행에 가서 현금으로 바꿔갑니다. 그럼 우리 통장에 있는 돈이 빠져나가겠죠. 돈 나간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자산이 감소. 은행 예금이 빠져나가요. 자, 이걸 분개하면 요 어떤 자산이냐? 건물이라는 자산. 차변에 건물 50만 원. 대변에 당좌예금 통장에서 빠져나갔습니다. 당좌예금 50만 원. 자, 그래서 대변에 기록한 거고요. 자, 거래 종류 세 가지 중에 수익 비용이 있냐 없냐 보세요. 건물 자산이 증가, 당좌예금 자산이 감소. 수익 비용 없죠? 수익 비용을 왕따시키고 지네들끼리만 노는 거 교환거래죠. 예, 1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1번이 정답이고요. 그 다음 5번 문제. 자, 다음은 A 학생이 회계장부의 종류를 조사한 수행평가 보고서 일부이다. 가에 해당하는 여기 있습니다. 해당하는 회계장부에 기입할 수 있는 거래로 옳은 것. 자, 수행평가 보고서 A라는 학생 회계장부의 종류, 회계기간 중에 발생하는 회계상의 모든 거래를 총괄하여 기록 계산하는 장부로 분개장과 총계정 원장이 있다. 주요 장부, 주요부라고 지난 시간에 총계정 원장 할 때 이거 설명해 줬죠. 그 밑에 보조 장부 뭐 여러 개 쫙 있습니다. 요것만 기억해 두라 그랬습니다. 두 개. 분개장과 총계정 원장. 자, 이 밑에 보기는 지금 분량이 많아서 다음으로 넘겼습니다. 자, 봤더니 요런 내용들이 있어요. 거래처에 상품 10만 원을 주문하다. 화재로 인하여 상품 50만 원이 소실되다. 불에 타서 없어져 버리다. 업무용 컴퓨터를 100만 원에 구입하기로 약속하다. 쭉 보니까 아, 이 분개장과 총계정 원장에 기록할 수 있는 거를 찾아라는 문제입니다. 거래를 회계에서 인정해준 거래여야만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겠죠. 그러면 거래가 아닌 거 4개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주문하다 이거 계약 아무 때나 이건 파기될 수 있는 거예요. 돈이 들어오고 나가야죠. 거래 아닙니다. 화재로 인하여 상품 50만 원이 소실되다.
일반 사회에서는 망했다 그러지 회계에서는 여러분 차분하게 사장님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해서 장부에 적어야 됩니다. 왜? 상품이란 자산이 감소, 그 다음에 화재로 소실돼 버렸어요. 그러면 재손실이 생기는 거죠. 자, 요거는 거래가 맞고요. 업무용 컴퓨터를 100만 원 구입하기로 약속하다 거래 아닙니다. 자산부채 자본 증감이 없어요. 상품 보관용 창고를 월 20만 원 임차 계약하기로 하다. 이것도 들어오고 나온 거 없습니다. 거래 아닙니다. 그 다음에 연봉 2천만 원을 지급하기로 하고 영업사원 한 명을 채용하다 월급을 줘야 거래죠. 자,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이렇게 비슷한 문제들이 반복해서 나왔습니다. 자, 6번 문제. 나중에 혹시 여러분들 중에 공무원 시험 보겠다. 그러면 이런 스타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땡땡 주식회사가 2014년 9월 22일에 영업비용을 납부하고 받은 지로영수증의 일부이다. 요거예요. 도시가스 지로영수증. 이를 땡땡 주식회사가 분개할 때 차변 계정 과목으로 옳은 거. 자, 2015년 수능 문제인데 뭐 금액은 볼 필요 없죠. 아, 여기 30만 원 있구나. 도시가스는 우리가 장부에 뭐 어떤 계정 과목을 써야 될까요? 이름을. 도시가스, 가스비, 수도비, 난방비 묶어서 하나로, 그렇죠. 수도 광열비로 한다 그랬죠. 수도세, 전기세, 난방비, 가스니까 아마 열에 들어가겠죠. 그래서 여기 적당한 거 수도광열비 5번. 이거 뭐 답 금방 나오잖아요. 원래 수능 볼 때 한 문제당 1분씩 시간 배정을 주는데 이런 거 딱 보면 10초 안에 찾을 수 있겠죠. 자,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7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기사에 나타난 거래와 동일한 거래 요소의 결합관계가 나타나는 거래로 옳은 것. 세모 주식회사는 새로운 사업 진출을 위하여 보유하고 있는 현금 및 또는 현금성 자산으로 자, 공장 부지 및 설비 자산을 40억 원에 취득하였다. 취득자산은 토지 10억 원, 건물 18억 원, 기계 설비 12억 원이다. 자, 이 기사에 나타난 거래와 동일한 거래 요소의 결합관계. 거래의 종류 세 중에 현금 나갔어요. 자산이 감소해요. 그 다음에 건물 샀고 토지 샀어요. 다 자산입니다. 자산이 증가합니다. 또 기계설비 아직 안 배웠는데 기계장치라는 게 뒤에 가서 배울 겁니다. 기계장치도 자산이에요. 자, 자산의 증가, 자산의 감소입니다.
그러면 교환거래예요. 그거와 비슷한 거를 찾아라는 문제입니다. 임대료 10만 원을 현금으로 받다. 임대료는 수익이에요. 그리고 현금이 들어왔습니다. 현금이나 자산 증가, 수익이 발생. 이거는 손익거래가 되죠. 교환거래가 아닙니다. 이거는 교환거래예요. 자, 그 다음 2번 외상매입금, 이건 부채죠. 부채, 우리가 갚아야 될 외상값 15만 원 현금으로 지급했습니다. 수익비용 없죠. 현금이나 자산 감소, 부채의 감소, 갚았으니까. 이거는 그렇죠. 교환거래가 되겠죠. 3번 당월분 보험료 5만 원 현금으로 지급하다. 이거는 자산이 감소 맞는데 보험료는 비용이 발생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손익거래가 되고요. 현금 100만 원을 출자해 영업을 시작하다. 자, 현금이라는 뭐예요? 자산이 증가, 자본의 증가. 이것도 교환거래입니다. 수익비용은 없는데 교환거래예요. 자, 업무용 차량 운반구 50만 원을 구입하고 대금은 현금으로 지급하다. 돈 나갔어요. 자산이 감소. 차량 운반구라는 자산이 증가. 이것도 교환거래입니다. 자, 근데 교환거래가 그럼 3개인데, 자, 문제를 다시 봅시다. 기사에 나타난 거래와 동일한 거래 요소의 결합 관계, 거래의 종류를 찾아라 하는 게 아니고 동일한 거. 자, 교환거래인데 요게 분개를 하면 차변에 뭐예요? 현금, 저 어디? 여기 건물 토지, 차량 운반구, 그러한 자산 증가. 자, 그 다음 대변에 현금이라는 자산이 감소. 자, 근데 이거는 부채의 감소, 교환거래인데, 그 다음에 요거는 자본의 증가가 있어요. 근데 자산 증가, 자산 감소 나온 거는 요거죠. 이거 자산 증가, 현금이라는 자산 감소. 자, 딱 떨어지는 요거와 거의 유사한 거는 5번이 정답이 되겠죠. 조금은 자세히 봐야 될, 자, 주의를 기울여야 될 문제입니다. 그래서 자, 똑같이 자산 증가, 자산 감소에 해당되는 거는 5번이 정답이 된다는 거. 자, 여기까지 해서 다 됐고요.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이 큰 부담 없이 들을 수 있는 시간이었고, 자, 다음 시간에는 총 10시간에 대한 총정리입니다. 그래서 69페이지 NCS 국가직무능력표준 직업기초능력평가. 요거 특성화고 학생들이 입사시험 볼 때 요런 형태로 시험 문제들이 나올 겁니다. 수능보다는 쉬워요. 전산회계 시험하고 좀 비슷합니다. 자, 요거 9문제 다음 시간에 풀고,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 그 학교의 선생님들이 수행평가 몇 가지 사례를 이렇게 놨습니다. 그거 잠깐 보여드리고, 각각 선생님들이 여러분들 요거를 맞춰서 아마 수행평가를 여러분들한테 제출하라 할 거예요. 나중에 그거 다음 시간에 배우도록 하겠고요. 자, 굴러. <laughs> 얘 이름이 뭉치예요. 사고 뭉치의 뒷글자 뭉치. 자, 제가 제일 귀여워하는, 잘 굴러요. 얘는 먹이를 안 줘도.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